My darling, war has taken away a very dear friend.
그래, 그때 스탠리랑, 어,
He was like a brother to me, and his death affects me much more than I could imagine. In happier news, Carl is safe from the trenches, and his condition improves steadily.
죽었죠.
I'll go and see him on my next leave. And what about you? How are you? Are things in Saint Mihiel any better?
Carl discovered things were not, in fact, any better. According to Marie's last letter, his son had fallen gravely ill. Carl had come to a decision.
아들 핀 닮았다, 핀.
This war would never end.
어드벤처 타임에.
He had to escape.
아들 시점이지. 아들이 이제 탈출하기로 했지. 이제 포, 이제 여기 포로 수용소에서. 그지? 탈출을 하려고. 어이, 바가지자? 바가지를 주워, 멍청아! 좋아, 바가지가 아니군. 음, 이 새끼들 이제 쟤들 이제, 어? 술 마시고 이제 웬 파티를 하고 있고, 어? 난 가다 놓고, 어? 진흙탕에서, 어? 옷도 못 갈아입고. 여긴 뭘까? 일단 강아지 고기를 비누 좀 줘주게. 음, 알겠습니다. 싫어요. 하지만 이건 고쳐줄 수 있겠군요. 어, 저 양반한테 잠깐만, 이게 돌아가야 되는데? 저기 안 돌아가네? 저 양반한테 그걸 비누를 어, 해줘야 되니까 요 녀석 반대쪽에서 하면 되겠지? 아니야, 반대쪽으로 가라고. 아이, 이런. 이렇게 하고 어, 오케이. 기다려봐. 됐다! 쩔지 않냐?
네이버 클리너가 이 녀석이 감히 네이버 클리너 주제! 네이버 클리너가 왜 이리 건방져졌어? 아씨, 뭔 피씨를 청소해와. 이 지랄병 하고 있네. 이거 삭제했는데 왜 삭제가 안 돼? 이 네이버 클리너 이거 지랄 지랄 그냥 존나 스폰하셨어요. 아이씨, 무슨 스폰한 것도 아니고 존나 튀어나오네 진짜. 네이버 클리너 존나 쓰지 마세요. 씨발, 저 개같네. 저 말을 이으려면은 어디 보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이걸 이렇게 하고 이걸 돌리고 이걸 또 한 번 더 돌리면은, 아, 이쪽으로 돌려야 되나? 나니? 아, 잠깐만, 이거 왜 이리 어렵냐? 됐다! 뭐가 돼? 뭐가 되냐고. 일단 물을 이쪽으로 이어야 되고, 이쪽으로 이으면은 또 이쪽으로 돌려서 얘를 돌려주고, 그지? 그럼 얘 또 세로로 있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잠깐만요. 어, 여기서 또 어, 이쪽으로 돌려야 되나? 이런 물 하나가 나, 밖으로 나갔지? 밖에 나가봐야겠다. 저기 안 되는데? 어? 뭐야? 아이고 봐! 물이 줄줄 새잖아! 이씨. 헛간이네. 아, 물이 줄줄 새잖아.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 저희 되는 구조가 아니에요, 저게. 제가 멍청한 게 아니란 말입니다. <laughs> 대충 둘러댔다. 아, 봐요. 제가 멍청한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돌아오니까 이거를 땡겨주면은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돌리면은, 어...
어, 어디 보자. 이렇게 하고 이걸 한 번만 더 당겨주면은 한 번 더, 한 번 더, 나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야, 이건 위에 보게 하는 게 맞아. 그 다음에 이거를 당겨줘야 되는 거고. 아닌데? 시벌탱 더 어려워졌어, 이거. 잠깐만, 일단 이건, 일단 얘는 이렇게 보는 게 맞아. 저 위에 있는 건 이렇게 보고, 물을 위로 흘려보낸 다음에 돌아오게 해서 일직선으로 보게. 어? 뭐야, 잠깐만, 이거. 오! 이런 게 있었어! 이런 교활한 녀석! 와, 이런 게 있었네? 아, 왜 두 번이나 땡겨? 어, 뭐야, 됐다! 존나 잘하지 않습니까? 비누 받을 준비 되셨습니까? 야호! 새끼야, 보상을 내놔, 임마. 뭐야, 이거. 벨트네? 아, 새끼. 어, 잠깐만. 이럴 수가. 고무 벨트를 들고 가야 되잖아. 잠깐만, 이거 벨트 맞나? 멜, 멜빵인가? 하루그님 감사합니다. 음, 이쪽으로 못 가고. 음, 이 멜빵이, 어, 어, 저 사람 배가 아프대! 이럴 수가. 멜빵! 잠깐, 멜빵이 아니지? 이거 땡기면 어떻게 될까? 음, 저 사람 배가 아프네. 저 사람을, 어, 이거 소세지 하는 데다. 어, 담배가 피고 싶다 하네요. 담배를 보여줘야 되네. 네, 모를 줄 알았어? 어, 당신 뭐가 필요해요? 멜빵? 멜빵 필요해?
오! 새끼 멜빵 필요했네? 이야, 새끼. 멜빵이 왜 필요해? 초코님 어렸을 때 멜빵 많이 입었는데. 저 멜빵을 엄마가 이상할 정도로 멜빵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막 그 도날드 덕 멜빵 이런 거 했었는데 싫었어 나는 그게. 맨날 풀렸거든. 그래서 맨날 바지가 내려갔지. 아, 씨발 바지가 내려간다니까 왜 갑자기 창이 내려가 이 새끼가. 미쳤나. 왜 이래 이거? 컴퓨터가? 치매 걸렸나? 팀비어 때문이지 이거. 아, 씨, 컴퓨터 치매 걸렸나봐. 왜 이래 이거? 어? 저 떨, 떨어뜨려준대. 저 보급품에 뭐가 있겠지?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Gut gemacht.
이거 뭐지? 뭔가 존나 이북, 이거 북한 무슨 소년단 같은데? 이게 뭘까? 이 두 권의 의미는 뭐지? 아, 일단 고기가 없군요. 어, 여기는 또 뭐지? 다 골아 떨어져 있네. 포, 포로 수용소에도 이렇게 잠자는 데가 있구나. 어. 아! 이거 무슨, 이게 지들끼리 무슨 증표네. 어. 기다려봐, 넌 블랙 해줄게. 잠깐만, 이 담배를 아까 그 고깃집 아저씨한테. 고깃집 아저씨가, 여긴가? 여기다. 이 양반한테 주면, 아이, 고맙네. 어, 이건 딱 봐도 이거겠지? 저기 고기 있죠? 아유, 힘들어. 예라이. 나이스! 냉동고기다. <laughs> 딱 한 대 이제 피고 오시네.
밥 먹자.
I believe it.
이제 꺼져. 좋아, 내 사랑 렌치. 아, 내 사랑. 탈출을 감행하는 거죠, 이제. 이제 저 철사, 철사를 자를 수 있기 때문에. 안 돼! 철사를 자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철사를 자르고 도망을 간다는 거죠. 가자, 북한 소년단! 유후! 아, 으아, 오우, 예. 잘못했어요! 걸렸네. 어이구, 이건 누구야? 어? 프레디네? 얼굴 처음 본다. <laughs> 눈이, 눈이 왜 이래, 이거. 고릴라도 아니고. 아이, 감사합니다. 헐, 마누라 결혼하자마자 죽음. 아니, 야, 역시 멍멍이. 뭐, 뭐 어쩌라고. 아. 어, 살아있었어. 어이, 박사님! 아, 살려줘게나! 건전지가 없네. 어, 탱크에 스프링도 하나 없고. 어, 여기 있군. 어, 제가 구해드리겠습니다. 둘 다 살아있었네? 어, 파워가 있어야 된다는 것 같아. 파워가 있어야 되는데, 어, 건전지가 어디 있지?
아, 이 새끼 들고 있었네? 퓨즈구나. 와우. 이 탱크 가망이 있습니까? 서포팅이 하나 없어! 이럴수가. 제가 구해다 줘야 되겠군요. 잠깐만요. 여기 뭐가 있습니다. 어? 칼이잖아? 에, 이거 다이너마이트네. 어? 스프링도 저기 있다. 아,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 절로 가, 임마. 아유! 좋아, 난 천재다. 유후! 주워와! 그냥! 내, 나 내 거야. 잘했어. 아, 역시 박사님이야. 그냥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끼어푸네. 오, 오, 오케이, 가자. 야, 이건 장갑차네, 그냥. 다 밀어버리네, 그냥. 뭐지? 아, 포대를 달아야겠어요. 아, 씨벌. 어, 어, 저 모양이 나오려고 한다. 저, 저, 잠깐만요. 그러면은, 처음 사각형을 돌리는 게 나아. 사각형을 돌리고, 그 다음에, 이걸 돌릴까? 대충 비슷하지 않나? 에, 이거를 이제 제작하기!
아, 별거 없네. 뭐 이 정도야 뭐 쉬운 편이지. 여기 있으다. 네모제비가 필요해. 네모제비라 위에 보면 있죠. 어디 보자. 뭐 대, 대충 됐지? 이 정도면? 음, 꼬랑지 정도야 뭐. 됐다. 엄청 쉽네. 여기 있수다. 대포 만들기 엄청 쉽죠? 집에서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어디 보자. 이제 이 대포 포신을 연결해야 되는군요. 어, 너무 갔다! 아, 오케이. 지금! 야.